Why are you going back and forth? I can't keep up with your mood swings.
정말 잘 봤다고 생각했는데 우수수수 빗물이 내리는 걸 보고 멍하니 허공을 바라봤던 기억이 나요. SNS상에서는 제가 그 당시 정말 행복한 사람인 것처럼, 사실 제 정말 내면 속 깊숙이에서는 최초 고백을 하는데 세우고 있어요. 오늘은 신상 제품들을 보여드리면서 제 개인적인 썰들을 많이 많이 곁들인 get ready를 준비했어요. 주제는 20대 때 개고생 좀 해본 30대가 알려주는 20대 때 꼭 해야 되는 것. 이번에 쇼츠 통해서 20대 분들이 특히 많이 구독해 주셨더라고요. 제 주변에 친한 동생들한테 얘기하듯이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제가 오늘은 화장품 뷰티 쪽 얘기는 거의 안 할 예정이고요. 제품들 정보는 여기 상단에 띄워놓을게요. 20대를 세 단계로 나눠서 초반, 중반, 후반으로 얘기해볼게요. 생각해보니까 수능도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수능을 매년 11월에 보잖아요. 대학을 가는 친구도 있고 안 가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좋은 대학을 가는 친구도 있을 거고 내 기대보다 점수가 안 나와서 생각했던 것보다 좋지 않은 대학을 갈 수도 있을 건데요. 이거에 따라서 이 시기에는 좀 자존감이 크게 갈릴 수 있는 시기거든요. 제 이야기를 하자면 저도 이때 많이 힘들었던 게 평소 실력이 전혀 발휘가 되지 않았어요. 모든 과목에서 1등급 이상 떨어진 점수를 받게 돼서 진짜 진짜 우울했던 시기거든요. 아직도 수능 당일에 저녁에 혼자 독서실에 가서 채점을 했던 그 순간을 잊지를 못하는데 이제 국어 먼저 채점을 하잖아요. 정말 잘 봤다고 생각했는데 우수수수 빗물이 내리는 걸 보고 멍하니 허공을 바라봤던 기억이 나요. 이제 현실 자각이 되고 나서 엉엉 울고 집에 들어가지도 않고, 이때 본인의 첫 번째 선택의 시기가 오거든요. 뭐 점수가 잘 나온 친구들은 좋은 대학을 고르느라 선택을 해야 되고, 저처럼 더 아웃풋이 안 나온 경우 재수를 할 것인가, 그냥 점수에 맞춰서 대학을 갈 것인가. 제 자체가 재수를 할 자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평소보다 점수가 안 나왔지만 결국 인서울 끄트머리에 있는 대학에 들어갔는데 다행히도 제가 관심 있고 좋아할 수 있는 전공이라서 잘 적응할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본인의 인생에서 가장 큰 선택의 순간의 첫 번째 순간인데, 이때 남 얘기 너무 듣지 말고 나를 잘 파악하고 선택했으면 좋겠어요. 제 친한 친구가 재수하니까 나도 해야지, 부모님이 하라고 하니까, 이런 이유로 선택을 하게 되면 결국 나중에는 남 탓을 해봤자 변하는 게 없거든요. 사실 고3 때 우리가 공부도 열심히 하지만 혼자 생각할 시간이 굉장히 많거든요. 본인에 대해서 좀 사유하는 시간이 어느 정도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선택을 할 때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고 선택했으면 좋겠어요. 재수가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뭐 3수, 4수까지 해서 나중에 더 잘 된 친구들도 많아요. 그래서 포커스는 내 자신의 뜻에 의해서 선택했느냐. 그때는 정말 죽을 것 같이 어렵고 힘들겠지만 사실 이지 단계예요. 이제 20대 후반에서 30대가 되면은 훨씬 더 그런 심도 있는 선택을 해야 되는 그런 기로에 서는데, 예를 들면 직장도 선택해야 되고 직무도 선택해야 되고 또 배우자도 선택해야 되고 어디에 살 건지 나의 인생의 방향 자체를 바꿀 수 있는 선택의 기로가 정말 아직도 많이 남아있어요. 이걸 나중에 잘하려면 20대 초반 때부터 나의 판단 하에 선택하는 힘을 기르는 게 정말 중요해요. 잘못된 선택을 할 수도 있고 그래서 후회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다 쌓이면서 내 안에 데이터가 축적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현명한 선택을 해야 될 때 아닌 건 아니라는 거를 정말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거든요. 근데 20대 초반 때부터 남이 선택해주는 삶을 계속 살게 된다면 처음엔 편할지 몰라도 이제 내 선택을 도와준 사람이 없어지는 그 순간 내가 무너질 수 있어요. 저의 경우를 얘기해보면 정말 큰 어떻게 보면 정신적 지주였던 저의 친언니가 있는데, 그동안은 제가 어떤 의사결정을 하는데 정말 많은 도움을 줬었는데 다른 가정을 꾸리면서 예전처럼 제가 선택을 해야 될 때마다 원하는 만큼의 도움을 받을 수가 없더라고요. 너무 당연한 거죠. 20대 중반 후반 때 좀 길을 잃었던 경험이 있거든요. 이제 저 같은 실수하지 마시라고. 물론 진짜 다 답을 알고 있고 나보다 훨씬 더 정말 현명한 사람인 것 같은 지인이 있으면 너무나도 좋은 일이지만 참고용일 뿐인 거고, 결국 선택과 판단은 내가 해야 된다는 그게 너무너무 중요하다. 모든 게 선택의 연속이거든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교복을 입었다면 매일매일 뭘 입을지도, 맨날 그냥 나오는 급식을 먹었다면 어떤 걸 먹을지도, 누굴 만날지, 뭘 할지 모든 게 다 선택의 연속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피하지 말고 계속 계속 시도해 나가면서 나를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20대 중반, 사실 이때는 슬슬 이제 졸업을 준비하면서 미래에 대한 생각이 정말 많아지는 때거든요. 휴학을 오래 했거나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군대 다녀오면서 20대 후반 때 준비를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아, 나 앞으로 뭐 먹고 살지? 이거를 그 어느 때보다도 좀 심도 있게 할 때예요. 스펙을 열심히 쌓아서 불안을 없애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그냥 불안해하면서 아무것도 안 하는 친구도 있을 거고, 뭔가 나만의 새로운 경험을 쌓아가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제가 20대 중반 때 꼭 했으면 좋겠는 건 되도록이면 졸업 전에 해외 경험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한국과 진짜 다른 문화권을 가진 나라들 있잖아요. 여행을 가든 교환학생을 가든 정말 꼭꼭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사실은 정말 많은 대외활동이랑 알바를 했었는데 그중에 언어 교환 스태프라는 것도 했던 적이 있어요. 이제 카페 같은 데 빌려서 외국인과 한국인의 뭐 이제 교류의 장 같은 걸 만들어주는 그런 모임의 스태프였는데 거기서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났었거든요. 이제 한국 분들이랑 얘기를 해봤을 때 대부분 이제 해외 경험이 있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영어의 끈을 놓지 않으려고 오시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제 그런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거의 90% 이상 외국 경험을 해본 게 자기 인생에 정말 크나큰 터닝 포인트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좋은 쪽으로. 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지구 전체에서 보면은 정말 일부분이잖아요. 외국에 한번 나갔다 오신 분들은 다양한 삶의 모습이 있고 지금 한국에서 보이는 모습이 다가 아니란 걸 바로 깨달을 수가 있거든요. 한국에서 정말 여러 가지 경험을 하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했지만 그래도 아직 나는 우물 안 개구리구나 라는 생각이 되게 강하게 좀 받았던 것 같아요. 이제 내가 애초에 외국에 대한 환상도 없고 진짜 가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다, 외국이 너무 싫다라고 하면 사실 안 가도 되거든요. 근데 조금이라도 일말의 작은 소망이라도 아, 한번 나갔다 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신다면 정말 가보셨으면 좋겠어요. 다들 취업 준비하는데 외국을 나가는 생각 너무 아니란 생각 아닐까? 전혀 아니거든요. 저는 가고 싶었지만 못 갔다고 했잖아요. 왜냐면 그 당시에는 불안한 마음이 너무 큰 거예요. 갔다 오면은 왠지 나 빼고 내 친구들은 다 취직했을 것만 같고 돈도 없는데 다녀오면은 지금보다도 더 거지가 되는데 그렇게라도 가는 게 맞을까? 한 일주일 가는 데는 정말 큰 돈이 들진 않거든요. 근데 저는 그 당시에 한 번도 경험이 없다 보니까 너무 불안했고 그래서 결국에는 휴학 한 번 하지 않고 대학 졸업하자마자 바로 취직을 했는데 그런다고 불안한 마음이 없어졌을까요? 아니요. 아니거든요. 여기 내가 오래 다닐 수 있을까? 다니면 얼마나 다닐 수 있을까? 평생 다니진 못할 것 같은데 만약에 여기 그만두면 뭐 해야 되지? 오히려 한번 취업을 하고 나니까 그 끈을 놓는 것 자체가 이제 불안해지더라고요. 회사 생활하면서도 계속 생각났어요. 취업하기 전에 해외를 다녀올 걸. 제가 그때 막 그렇게 늦은 것 같다고 엄청 제 자신을 되게 보챘었는데 제가 들어갔던 회사는 그러니까 신입을 잘 뽑지 않고 이직해서 오는 사람들이 많았던 회사라서 제가 최연소인 거예요. 회사 들어와서 제가 제일 많이 들었던 말이 저는 아직 젊으니까 어리니까 이 말을 진짜 많이 들었어요. 오히려 어리니까 일을 더 시키면 시켰지 좋은 점? 그런 거는 회사 들어갔을 때 전혀 없더라고요. 아 그래 이제 돈 버니까 여유 있게 해외여행 가야지. 직장인 되고 나서 해외를 나가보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이게 휴가를 내고 가는 거니까 학생일 때랑은 마음이 전혀 달라요. 너무 힘들지 않았으면 좋겠고 적당한 그런 해외를 가고 싶지 아 빡시고 정말 경험하고 다양한 사람들 만나고 이런 거를 할 수가 없거든요. 할 에너지가 없어요. 해외 출장도 갔었고 해외 워크샵도 갔었고 그렇게 외국을 나가는데 제가 토익이 950이었거든요. 그때 영어 한마디를 제가 못하더라고요. 그때도 제가 되게 한심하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자격증이 정말 정말 취업할 때 빼고는 정말 쓰잘데기 없는 거다라고 느꼈습니다. 그래도 나름 영어를 할 수 있다라고 자부했던 마음도 와르르 무너지는 경험을 했고 그래서 제가 결국 어떻게 됐을까요? 3년 반 정도 다니던 안정적인 직장을 28살에 퇴사하게 됩니다. 30대가 되면 해외에 나갈 용기가 안 날 것 같더라고요. 힘든 시기는 이미 다 지나간 이후였고 힘들 게 딱히 없었던 시기였거든요. 회사에. 일도 되게 익숙해져 있는 상태였고 근데 그때 퇴사를 결심하게 됩니다. 아시죠? 그 시기 바야흐로 2020년 코로나가 터졌어요. 근데 제가 딱 퇴사를 하고 나니까 국내에서 심했던 코로나가 해외에까지 번지게 되면서 해외가 더 심해졌었어요. 그 시기에. 이제 그 학교의 deposit, 등록금까지 내놓은 상태였는데 결국 가지 않는 사태가 발생하고 맙니다. 그냥 백수 그 자체가 되었거든요. 이때부터는 취업 시장도 어려워져서 재취업도 되게 어려웠어요. 거의 다 뭐 이제 재택하거나 권고사직까지 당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을 시기라서 재취업은 엄두도 못 냈고 이때부터 프리랜서 생활을 시작하게 됐어요. 진짜 돈은 안 되지만 안 해본 일이 없고 고생할 거 이때 진짜 다 고생한 것 같아요. 정말 회사 때의 고생에 비하면 정말 정말 많은 고생을 하게 됩니다. 이 시기에. SNS상에서는 제가 그 당시 정말 행복한 사람인 것처럼 포장을 했던 시기인데 사실 제 정말 내면 속 깊숙이에서는 제 인생에서 가장 절망적이고 힘들게 보냈던 시기예요. 이 얘기를 유튜브 하면서 꺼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긴 했는데 이제야 용기 내서 이렇게 얘기를 해봅니다. 30이 넘어서야 코로나가 이제 좀 잠잠해졌었고 저는 아직도 그 미련이 남아서 최초 고백을 하는데 외국을 나갈 계획을 세우고 있어요. 어느 정도는 다 이미 세워진 상태고요. 아마 올해 안으로 나갈 것 같아요. 정말 단기간에 좀 빡세게 하고 올 생각입니다. 뭐 단기간이라고 한다고 뭐 한 달 이렇게는 아니고 적어도 2개월 이상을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미련이 남으면 이렇게 <laughs> 30이 돼서도 떨쳐지지가 않습니다. 제가 30대 때는 절대 못 나갈 것 같았는데 결국 30대가 돼서도 미련을 버리지 못했어요. 근데 또 진짜 40대, 50대 언니들이 보면 뭐 머리에 피도 안 마른 거잖아요. 저는 진짜 더 들어서 그 생각이 들면은 정말 정말 좀 힘들 것 같긴 하거든요. 저는 마지막 기회다라고 생각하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 제가 얘기를 돌아 돌아서 여기까지 왔는데 진짜 해외의 경험에 대한 어떤 미련이나 어떤 생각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취업하기 전에 갔다 오세요. 아니면 저처럼 되니까 화장하기 전에 이렇게 윤곽을 먼저 잡아주는 편이랍니다. 제가 그 사이에 이제 눈썹이랑 이렇게 코 이렇게 약간 중안부 줄이기 위해서 여기 사이를 살짝 이렇게 작은 브러쉬로 그려주고 왔거든요. 이제 그 다음에 20대 후반 얘기해보도록 할게요. 이때도 정말 정말 고민이 많은 시기인데요. 뭐 대기업 공채나 공기업 준비 또는 전문직 준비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때가 이제 첫 직장을 구하실 때쯤이실 거예요. 그동안 좀 쫌쫌따리로 알바를 해서 돈을 벌었다면 이때부터는 좀 본격적으로 월급이라는 걸 좀 제대로 벌게 되는 시기입니다. 다른 유튜버들이라면 이때부터 뭐 돈 관리, 재테크 꼭 하세요 이런 식으로 말씀을 많이 하실 텐데 그 말이 절대 틀린 건 아니거든요. 근데 저는 조금 다른 관점에서 말을 해보자면 돈을 벌어야 하는 이유를 만들어야 되는 시기라고 생각해요. 이제 그게 무슨 말이냐. 제가 이제 첫 회사를 좀 오랫동안 다녔다고 했잖아요. 회사가 돈을 정말 잘 줬거든요. 매년마다 연봉도 계속 인상을 해줬었고 인센티브도 거의 매년 받았던 것 같아요. 근데 그냥 어느 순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나는 이 돈 가지고 뭘 하려고 이렇게 열심히 살지? 이제 그런 생각이 드니까 저는 그렇게 돈을 벌 이유가 없는 거예요. 생각을 해봤는데 어떤 저만의 목적이 없는 거예요. 일이랑 약간 연애를 해가지고 회사를 다닐 시점에는 제대로 된 연애를 오랫동안 못했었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 저한테는 좋은 집을 사고 좋은 차를 사고 좋은 백을 사는 게 어떤 행복감을 주는 요소가 아니었어요. 별다른 행복을 느끼지 못했다고 해야 되나? 비싼 백을 사도 어차피 회사 들고 갈 거고 SNS 올릴 용도인 거지 뭔가 정말 나의 행복을 위해서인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한테 더 중요한 욕구는 더 넓은 경험과 넓은 시야를 가지기 위해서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남들이 말하는 그 존버 있잖아요. 회사에서 존버해라. 내가 이 돈을 벌어서 뭘 하고 싶은지 그 의미를 부여를 했을 때 자동적으로 존버가 되는 것 같아요. 20대 초중반보다 이 후반대는 꼭 연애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게 어떤 미래를 생각하면서 사람을 만나게 되거든요. 좀 구체적으로 할 수 있는 관계가 생길 수가 있다 보니까 이때 연애도 힘들더라도 좀 병행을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나 혼자 벌어서 나 혼자 살겠다 하면은 최화정 언니나 <laughs> 엄정화 언니처럼 만약 그렇게 산다면 그런 삶은 진짜 혼자 살아도 너무 좋을 것 같거든요. 혼자 살아도 정말 좀 제대로 살려면 돈이 더 필요할 수도 있고 더 프로페셔널 해야 돼요. 존버를 하는 이유가 정확하게 확실하게 있어야 나한테 한계가 왔을 때에도 좀 더 잘 버틸 수 있게 되고 그 버텼던 것들이 나중에 자양분이 돼서 사회생활 만렙이 될 수 있고 그렇거든요. 첫 회사를 그만두고 프리랜서를 하다가 다시 회사에 들어가게 됐는데 제가 이전에 했던 일과 큰 직무 연관성이 없었고 그리고 제 업무 자체도 되게 반복적인 단순 업무였어요. 제가 정말 싫어하는 게 반복적인 단순 업무거든요. 근데 저의 목적이 뚜렷했어요. 회사를 가는 게 즐겁기도 하더라고요. 목적과 당위성을 어떻게 가져가냐에 따라서 사람이 이렇게 달라질 수 있구나를 느끼니까 정말 신기했답니다. 저랑 좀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는 분이라면 꼭 내가 돈을 벌어야 하는 이유를 좀 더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그거를 꼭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차라리 내가 막 쓰고 하는 걸 더 좋아했으면 더 낫지 않았을까? 더 회사를 오래 다니지 않았을까? 만족을 충족시켜주지 못하더라고요. 그런 부분들이. 돈을 이제 더 많이 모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뭐 한 번씩 나를 위한 보상 같은 걸 해주면서 살면은. 근데 저는 오히려 그런 분들이 스트레스 해소법이 딱 정해져 있고 그냥 내가 원하는 게 뭔지 정확하게 아는 거니까 더 어떻게 보면은 한편으로는 부럽고 좋아 보였어요. 그걸 생각을 미리 해놓지 않으면 내가 정말 갑자기 퇴사를 하게 되는 그런 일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특히 MBTI P이신 분들은 <laughs> 나도 모르게 내 자신이 그렇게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진짜 미리 좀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내가 앞으로 뭐 하고 싶고 회사를 다니면서 정말 진지하게 내가 돈을 왜 벌어야 되는지, 만약에 지금 퇴사를 너무 하고 싶다 하신다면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고 정말 내가 준비가 된 것 같다 할 때 자금적으로도 준비가 되어 있는 때를 말해요. 그래서 그때가 되면 좀 퇴사를 하던 다른 일을 하던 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화장이 굉장히 잘 됐네요. 설명을 많이 못했는데 궁금하시다면 댓글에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좀 광을 내보려고 해요. 저한테 그렇게 잘 맞는 쿠션은 아닌데 또 광이 예쁘거든요. 이런 전체 얼굴은 좀 매트한 쿠션으로 먼저 발라주고 그 위에 광 내고 싶은 부분만 하이라이터 대신 쿠션을 이렇게 콩콩 찍어주거든요.
제 옷이랑 머리도 마무리하고 와볼게요. 20대가 되고 싶은 마음을 담은 30대의 룩이랄까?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은 이렇게 <laughs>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I just wanna make your heart sing, but you're not letting me, yeah, get through to you. You, yeah.